안녕하세요. 문경아씨당의 연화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은 임자생분들, 지금 54세 분들인데 내년 2026년 운세가 좀 어떻게 될지 많이 궁금해 하시거든요.
네.
이분들 내년 운기는 좀 어떻고, 그리고 이분들 좀 삶이 어땠었고, 선생님 느껴지시는 대로 말씀해 주세요.
근데 임자생분들 좀 내년에 지금도 아마 꿈자리가 조금 불편하시거나 뭐 귀에 소리가 환청이 좀 들린다거나 이런 것들이 지금 많이 좀 느껴지네요.
네. 음, 음,
내년에는 조금 심적으로 안정적이지 못한 애가 좀 될 것 같다.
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네,
금전도 금전이고 다 좋은데 다른 것보다 일단 정신적인 고통이 조금 앞을 선다. 이렇게 지금 저한테 들어오고 있어서.
음, 네.
근데 냄새도 막 나네.
임자생분들,
음. 이게 이럴 때가 있어요. 우리가 한 번씩 막 냄새도 나고 어지럽고 막 뭔가에 눌리는 느낌이 들고 내년은 그런 기운들이 조금 강하게 들어와요.
음,
그러니까 기가 약하신 분들이나 특히 여름에 태어나신 분들, 여름달들 있죠?
네, 아, 네네네, 네,
7월달, 8월달 분들, 그분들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운기가 이렇게 느껴보면은
네.
내년 상반기에는요, 우리 임자생분들은 우리 투자나 이사나 이런 거 하지 말자.
아, 이동도 하지 말고 투자도 조심하고, 네,
그거는, 어, 그거는 하지 말고, 만약에, 누가 돈을 빌려준다고 하거나 그런 것도 믿으면 안 될 것 같아요.
네, 아,
왜냐하면 말 조심, 사람 조심, 신뢰 조심.
네,
신뢰가 있는 관계에서 본인한테 조금 이렇게 뭐 500이 됐든 1000이 됐든 내미는 그런 선의들 있잖아요.
음, 네.
아니면 내가 너 도와줄게 이런 말들 있잖아요. 그런 말들이 내년엔 다 화가 된다 하십니다.
아, 오히려 사기일 수도 있고, 음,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임자생분들은 그거 하지 말자.
아,
우리 그래서 그냥 예를 들어서 뭐 대출 이자가 비싸면은 대출을 좀 저렴한 걸로 갈아탈 수는 있어요.
네네,
그러면 내 부담이 줄어드는 거니까 그런 거는 하셔도 돼요.
네, 음,
그런 거는 하셔도 되는데, 근데 누가 이거 좋다더라, 뭐 어쨌다더라 이런 거는 우리 하지 말아요.
뭔가 선생님이 지금 이제 느껴지시는 대로 말씀을 해주시는 거잖아요.
네.
선생님은 좀 어떻게 이렇게 신점을 봐서 이제 이렇게 해결을 해주시나요?
어떻게?
네. 뭐 신령님의 말씀을 듣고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시는 건지.
근데 무당 선생님들은 진짜 다 느끼실 건데 이거는 그거는 그게 막 들리는 것만 있지는 않죠.
네.
진짜 들리는 것만 있는 게 아니라 보이는 것도 있고, 저는 화경체제다 보니까 이렇게 눈 감으면 그 이제 손님이 지금 피디님이잖아요.
네. 네네네.
피디님 같은 경우는 봐도 되나 이거?
아, 네. 아닌데.
<laughs> 얘기해도 돼요?
네네. 해주세요, 잠깐만.
평온한 걸 되게 좋아하시잖아요.
네?
평온한 거.
네, 네.
그리고 막 이렇게 변화가 큰 거를 너무 안 좋아하세요.
음.
그런데 또 본인은 한자리에 앉아서 일하는 직업은 못 가지세요.
네. 지금 많이 다니고 있습니다.
예, 그런 거 다녀야지 어찌됐든 내가 좀 살아있다 느끼는.
네. 네.
지금 끊으시는 거 아니에요?
네, 아닙니다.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고, 다들 안 궁금해 하시니까, 제 이야기는. 자, 이제 72년생.
자, 그렇다. 이런 식으로, 아니죠.
네.
이런 식으로 점은 나오는 거예요. 진짜.
음,
그리고 저희 전안에 이제 뭐 초하루마다 오시는 분도 있고 아니면 어떤 날마다 이렇게 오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냥 수다 떨러 오는 거예요.
네. 아, 그래요?
근데 수다 떨러 오다 보면 저도 모르게 그냥 진짜 이렇게 대화하듯이 하다가 아니야, 그거 하지 마.
네.
이렇게 나와요.
아, 그냥 자연스럽게 커피 먹고 뭐 이렇게 서로 그냥 친한 사람 같이 이렇게 인간적으로 대화하다 보면.
맞아요. 어, 네. 진짜 점은 그렇게 나오는 거고, 이제 그렇다 보니까는 막 저는 들려요.
네.
막 그렇게 하나에만 그렇지는 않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일단 아까 여러분들 조심하시라는 얘기 드렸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런 임자생분들은 내 담이 허물어졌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음, 네. 무슨 말이죠?
그게 쉽게 말하면 그냥 내 벽이 허물어졌기 때문에 저는 무당이니까 응?
네. 음.
뭐 귀신이 됐든 잡귀가 됐든 이렇게 왕래를 하는 형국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더 이해하기가 어려워졌거든요. 귀신이 왕래하기 좋아졌다? 이게 어떤 말이에요, 그러면? 귀신, 네.
사람은 누구나 나를 수호해주는 그런 신들은 다 가지고 있어요. 쉽게 말하면 나를 지켜주는 조상이 있든 누가 있든 있잖아요.
음, 네네네.
그런데 올해는 그 벽이 조금 허물어져서 내가 잡귀의 영향을 받을 수도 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렇다 보니 내가 때로는 어지럽고 때로는 잠이 너무 많이 와요.
음, 네.
또 때로는 울기도 많이 울고 술을 찾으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그렇다 보니까 정신적으로 피폐하다 이렇게 들어온다는 말이죠.
이 증상들이 내년 병오년에 좀 이렇게 평소보다 과하게 느껴진다 하면 조금 의심해 볼 만한 거네요.
응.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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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렇다고 지금 당장 뭔가를 할 수는 없는 상황이잖아요.
네. 네네네.
그럴 때는 어찌됐든 내가 스스로가 마음을 잡는 게 중요하고, 그리고 꼭 햇빛 쐬세요.
네. 네.
햇빛.
아, 햇빛을 받아서?
낮에 진짜 햇빛을 좀 쐬셔서 비타민을 좀 채우시는 게 중요해요. 이거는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그리고 여기서 제가 작은 팁을 하나 드리자면, 밤에 창문이나 우리가 주택 같은 경우는 대문이 있잖아요.
네. 네.
그거를 열어두는 거는 좋은 방법은 아니에요. 그거는 좀 피하시는 게 좋고, 상반기에요.
아,
좀 피하시는 게 좋고, 그리고 가을부터는요, 그래도 운기가 이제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네.
좋은 운기가.
네.
그렇다 보니까는 꼭 뭔가를 구매하셔야 되고 이동을 하셔야 된다면, 그러면 이제 하반기, 여름 지나서 그때부터 이제 살살 움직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직장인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찌됐든 그래도 우리가 그 월급이 어찌됐든 금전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렇기는 한데 그 금전이 그래도 내가 적든 많든 매달 들어오는 게 지금 이분들한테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그렇죠.
그렇다. 그 직장 문제에서는 안정적이다. 다만 직장을 옮기고 싶은 마음들이 많이 드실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요즘에 정년도 빨리 공고를 한다고 하고, 네, 아니면은 돈 막 1, 2억 준다고 빨리 먼저 나가라 하는 이야기, 그것도 많더라고요.
맞죠. 권고사직 내리죠. 음, 음, 네. 음, 음.
걱정이 많으실 것 같은데, 이분들이 좀 이동수가 그러면 들어와 있는 거예요? 어때요?
나가라고 할 때는 어쩔 수가 없어요. 이동수 들어와 있죠, 당연히. 들어와 있는데 나가라고 할 때는 어쩔 수 없어요.
네.
그냥 내가 최대한의 받을 수 있는 협상을 하셔갖고는 최대한의 금액을 받아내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나, 그런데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상반기 이동수는 본인들이 억지로 이동을 하고 싶은 거예요.
아, 내 욕심이나 내가 판단해서 가지 마라.
맞아요. 상반기에는 이동수가 있다는 말이 아니에요. 그러니 이동을 하시더라도 하반기에 움직이셔라. 이 말씀을 드리는 거죠. 사업자분들도 올해는 규모를 확장하시기보다는 축소하시는 거를 좀 너무 넓히지 마세요.
네.
올해는 그것도 올해 확장 같은 경우는 그럼 하반기 괜찮아요 하는데 아닙니다.
사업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올해는 내실을 좀 다져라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직원들과의 관계에서도 어찌됐든 소란이 좀 난다 소리가 많이 들어오고 있으니까 사업자분들께서는 직원분들하고도 조금 소통을 많이 하셔서 내실을 좀 다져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직장인분들, 사업하시는 분들까지 이렇게 찝어주셨는데 이분들 이제 그러면 내년에 조금 더 희망적으로 보이는 문서나 뭐 금전이나 이런 횡재수나 이런 것들 좀 있을까요? 보이시는 게?
금전은 사람한테서 들어와요.
네.
참 이게 아이러니하잖아요.
음,
우리가 내년에는 어쨌든 사람 조심, 신뢰 조심, 말 조심이라고 했는데 또 여기서 사람이 내 주변에 있던 주변인들 중에서 나를 도와주는 사람이 나타나요.
네. 음, 그렇죠.
이해가 조금 가실까요?
귀인이 들어오는 거죠, 어떻게 보면.
네. 네, 맞아요.
네.
귀인이, 임자생 분들은 다른 분들이 귀인이 아니에요. 내 주변에서 나를 챙겨주는 분들이 귀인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분들로 문서나 재물이 불어난다.
음, 네.
이 말씀도 드리고 싶습니다.
어떻게 보면 평소랑 별 다를 거 없이 이 주변 분들한테 그래도 잘하고 이렇게 지내면은 복이 들어오는 거네요.
음, 음, 맞아요.
음,
그거는 찬바람이 좀 불어야 돼요.
아, 알겠습니다.
그때까지는 좀 기다리셔요.
네, 그동안은 조금 참고 준비하는 걸로 아마 이해하셨을 겁니다.
음, 네, 네.
마지막으로 좀 임자생 이분들 내년 병오년 잘 보내시라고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음, 고생 많았어요.
네,
진짜 고생 많았어요. 어찌됐든 남자분들은 그런 말 있잖아요.
네,
생고생 하신 분들이 많아요.
네,
진짜 금수저보다는 흙수저들이 진짜 많으신 분들이 많고, 그리고 머리보다는 몸으로 돈을 벌었다 소리가 나와요.
네, 음, 네, 네, 네.
이해가 조금 되시죠? 그렇다 보니까는 내가 몸으로 막 이렇게 돈을 벌다 보니까 어떻겠어요? 고달프죠.
그렇죠. 힘들죠.
맞아요. 그리고 여자분들도 속앓이 하신 분들 당연히 많으시겠죠.
네,
그렇지만 이 임자생 분들도 고집은 세요.
네, 네.
여자분들 특히 고집 너무 세요.
좋은 건가요? 나쁜 건가요? 나쁜 걸로 들리긴 하는데.
근데 이 고집 때문에 이분들이 여기까지 왔어요.
네.
그거는 진짜 인정.
아, 아, 그러면 네, 좋은 장점이라고 듣겠습니다.
진짜 인정. 예. 네, 맞아요.
네,
그런데 우리 임자생분들 올해는 그거 고집을 조금만 여자분들은 내려놓으시고, 그래서 그 자리에서 내가 내실을 닦아야 된다. 그래야지 60대 이제 내 자리가 생긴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임자생분들 너무 혼자라고 생각하지 마셔요.
네,
제가 이렇게 들어오는 대로 말씀을 해드려서 저의 말이 작은 도움이라도 드릴 수 있다면 그것 또한 제 마음이 뿌듯할 거라고 생각이 들고, 임자생분들에게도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들고, 그러니 병오년 잘 다져나가시기를 바랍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문경아씨당입니다.
감사합니다.
네.